안녕하십니까. 미래에셋벤처투자 주주님들, 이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미래에셋벤처투자 종목이 눌림목을 끝내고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올라왔습니다. 자, 목요일자 상한가 안착해줄 것처럼 이십칠 퍼센트 넘게 상승 흐름을 좀 보였고, 이제 장후 매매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넥스트레이드 거래소에서 프리마켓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는데, 자, 분봉상 흐름 보시면 오후장부터 수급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스페이스X 관련 수혜 종목으로서 재료가 살아났습니다. 일전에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 이후에 지분 관련해서 스페이스X 관련 수혜 종목이 기단이다라면서 주가가 좀 밀렸었지만 이 눌림목을 끝내고 다시 한번 이 차 파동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이렇게 주가가 상승했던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기사 하나가 오늘 올라왔습니다. 자신의 생일에 맞춰서 행렬 정렬에 맞춰 상장을 진행하겠다. 유월 달에 아이피오를 앞당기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인공위성 관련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래에셋 벤처투자 같은 경우에 스페이스X의 초기에 투자를 진행한 종목이에요. 엄연히 투자를 진행했던 회사이고 미래에셋 그룹사 중에서도 현재 가파르게 수혜 종목으로서 상승을 했다가 한 차례 주가가 좀 밀렸지만 오히려 매집 이후에 주가가 폭발적인 랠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매도 비중 보시면 공매도 비중도 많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데 공매도 비중이 올라오지 않고 있다는 건 현재 구간대 아직 고점 신호가 아니고 앞전의 고점을 뚫어준 이후에 단기적인 매물 저항과 고점이 나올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오늘 기관하고 금투가 물량을 좀 많이 사줬고요. 사모펀드도 미래에셋벤처투자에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 삼 일 연속으로 물량을 좀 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때부터 물량을 사고 계셨죠. 눌림목을 주면서 자, 가격이 좀 내려왔을 때 저점 매수가 들어왔고요. 앞전에도 눌림목이 나오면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의 상승이 올라왔어요. 지금도 똑같이 한 차례 눌림목을 만들고 저점 매수가 들어오면서 가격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상한가까지 갈 것 같거든요. 현재 촬영 시간이 이제 오후 네 시경인데 요즘 여덟 시까지 매매가 되다 보니까 퇴근하고 나서 매수하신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도 장중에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자세히 일 분봉으로 보시면 만 팔천 원 초반대까지 좀 내려오긴 했었거든요. 오후장에. 그러다 다시 만 구천 원대까지 단숨에 가격을 회복했고 지금도 오후장에 저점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량을 현재 사모으고 있고 매수를 했다면 당연히 단기적인 목표가 전고점에 대해서 우리가 좀 확인을 해봐야 돼요. 바로 이, 가, 이 가격대 이만 이천이백 원대 여기에서 윗꼬리 달리면서 매도세가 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주가가 올라가면 단기적인 고점에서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저점 구간이 나오죠. 눌림목이 나오는데 현재 단번에 가격을 upselling 시키면서 이만 원 돌파를 목전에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금요일자 중요한 캔들은 이만 원대 위에 안착을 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이만 원 위에 안착을 해줘야지 이만 이천이백 원을 뚫어줄 수 있는 자리가 나와요. 오늘 수급 잘 들어왔고 오늘 돈 잘 들어왔거든요. 주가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개인이 사든 외국인이 사든 기관이 사든 결국 수급이 빵빵하게 뒷받침해야지 재료도 제대로 살아있습니다. 해당 종목의 방향성은 이제 우상향 할 일만 남았고요. 이 스페이스X 재료 자체가 유월 달까지는 살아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랠리는 저는 이월 달부터 한번 올라오면서 이만 이천이백 원대를 가뿐하게 뚫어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고가 랠리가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미래에셋 벤처투자 같은 경우에 눌림목 가격 또 나오면은 매수의 기회를 또 잡아봐야 돼요. 앞전에 흐름처럼 이렇게 눌림목을 주고 움직였잖아요. 자, 이렇게 큰 투매가 나오긴 했었지만 앞으로 이렇게 투매가 나올 가능성은 좀 희박하죠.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크게 매도가 나왔던 이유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주주님들이 되실 수도 있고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이 되실 수도 있죠. 주가 크게 상승한 이후에 가격이 올랐으니까 고점 매도가 나왔지만 이 악성 물량을 좀 희석시켜주는 눌림목을 마치고 상승하기 때문에 지금 상단에 대한 매물 저항이 좀 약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만 이천 원대는 저는 가뿐하게 상승해 줄 것 같고요. 자, 시원하게 상승을 해준다면 목표가액을 좀 올려봐야겠죠. 여기까지 조금 이해가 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래에셋 충분히 올라갈 것 같나요? 내려오면 눌림목 가격을 좀 잡아봐야 되거든요. 자, 이 가격대를 한번 잡아봐야 되는데 어, 저는 만 팔천 원대를 보고 있습니다. 만 팔천 원대를 지금 지지 안착을 받고 깨지 않고 장중에 수급이 잘 들어왔기 때문에 장중 그리고 금요일자 만약에 좀 내려온 흐름이 나온다, 그 물량을 더 모아갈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우리가 잡아봐야 돼요. 그래서 금요일 캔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미래에셋 벤처투자에 대한 급등 타점, 자, 언제 고점을 찍을지, 그리고 우리가 매수를 한다면 눌림목 가격은 얼마인지 한 번 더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가격을 좀 띄워놓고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현재 흐름은 굉장히 좋아요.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 당연히 전고점을 뚫어준 이후에 매도를 해야겠죠. 하지만 단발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이슈와 실시간 대응 정보들을 문자로 요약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미래에셋 공일공 이구사사 삼이칠팔 번호로 미래에셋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문자 남겨주시고 무료로 대응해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남겨주세요. 자, 월봉상으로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량을 갱신하면서 역사적인 신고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일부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나오긴 했는데 이 물량을 윗꼬리가 달리면서 오늘 강한 상승이 들어왔죠. 앞전에 매도세를 좀 희석시키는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 전형적인 강세장의 흐름입니다. 급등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상방이 열려있기 때문에 금요일자 그리고 다음 주 좀 기대가 됩니다. 어, 그러면 문자를 보냈을 때 어떤 내용을 보냈길래 그리고 정말 문자는 보내주는 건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 공개해드리고 있는 전송 내역 같은 경우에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재미나게 수익을 가져갔던 정말 금사라 같은 종목이었는데요. 자, 로그인 기록하고 문자 일지를 좀 보시면은 이뮨온시아 종목명, 종목 코드 기재에서 트럼프 정부 이 기 출범하고 나서 이 정책 바뀌면서 관세에 대한 리스크가 시장에 지배적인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대 수혜 종목으로서 바이오 신약 관련 테마주가 부각될 것이다. 그리고 해당 기업의 임상실험 일정에 대한 이슈, 그다음에 차트상 골든크로스 발생, 화살표 신호가 발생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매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매도 신호 문자도 현재도 또 보내드리고 있어요.
당시 이백구십칠 분이 함께 하셨고요. 공일공 이구사사 삼이칠팔 번호. 자, 이 날짜 뭐 차트 들어, 돌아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당연하게도 수익을 좀 안겨드렸던, 지금도 수익 구간에 있는 종목이죠. 자, 보시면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차트상 화살표 딱 뜨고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 날짜 이후로 주가가 꾸준하게 우상향했어요. 자, 이것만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어떤 종목을 발굴해야 될지가 막막하다, 좀 헷갈린다 하신 분들은요, 이 다른 분들처럼 편하게 제 개인 번호 저장해 주시고 뭐 숫자 일 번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장해 주시고 정말 문자 이게 오는 게 맞는지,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이건 둘째 치고 제대로 된 정보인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시간 잠깐 내서 이 사이트 로그인한 다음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좀 보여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당시에 총비중 오십 퍼센트까지 들어가도 된다라고 말씀드린 거는, 자, 그만큼 확실한 종목이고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차트 배열과 신호 알림이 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단체 문자 전송해드렸어요. 숫자 일 번 공일공 이구사사 삼이칠팔 번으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혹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 좀 물려있다, 대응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 놓치는 종목들이 있으시면요, 편하게 종목명도 같이 좀 남겨주세요. 추천 문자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한 대응 보고서, 종목 진단, 추천주들을 깔끔하게 요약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좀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은 투자하실 때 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직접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수-, 계좌의 수익으로 연결될 수도 있고 또 손실로도 나올 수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철저하게 대응을 통해서 반드시 수익 보고 매도한 다음에 수익금으로도 다음 종목을 또 잡아볼 수 있는, 즉 재미난 종목들을 함께 공략해 볼 수 있고요. 실제로 이 에코프로 종목도 이렇게 화살표 뜨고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죠. 자, 이 종목도 최근에 좀 재미나게 봤던 종목인데 에코프로 역시도 제가 매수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화면 중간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뜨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너가 문자 보내면 그냥 종목 말고 이 문자 신호도 좀 알려달라, 어떻게 설정하는지 체크하겠다 하신 분들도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신호 정확하다, 승률이 높다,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린지 아실 거예요. 일단 경험해 보셔야 되고 대응 또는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이 모든 걸 한 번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과 나눌 겁니다. 우리가 좀 수익을 보고 또 재미나게 투자를 하기 위해서 주식 매매를 하는 거고, 앞으로도 정말 좋은 종목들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정보와 이슈들 나오면요, 최선을 다해 발굴해서 영상 올려드리며 자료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제가 언제까지 계속 문자를 발송해 드릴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는 우리가 투자한 종목을 좀 믿고 앞으로 시장이 좋아질 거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 상승 랠리에서 투기적인 목표가 아니라 비교적 안전하게 이 재테크로 자금을 좀 모아가면서 워런 버핏이 그랬죠. 복리의 마법. 일 달러라도 있으면 나는 주식을 투자하겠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분산 투자도 필수적이기 때문에 제가 이 포트폴리오 관리할 때도 이제 비중을 오십 퍼센트씩 나눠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 최소 못해서 두 개씩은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황금 타점 다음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편하게 여러분들 숫자 일 번 남겨주세요. 거두절미하고 어, 정말로 왜 이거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지, 어떤 이슈가 있는지, 어떤 재료와 재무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문자 그리고 해당 내용을 이 보고서 파일도 같이 발송해드리면서 차트 기술적 분석 이 피디에프 파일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죠. 자, 숫자 일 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보다 더 유익하고 더 재미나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도움될 만한 내용으로 찾아뵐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혹시나 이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신다면 구독이랑 이 따봉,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